아, 배고파요. 아, 너무 맛있다. 벚꽃이 다 떨어지고 엄청 초록초록한 새잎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저기 있다. 무서워.
너 나와도 돼?
난 너 나오고 있는데?
님 너무 키득대고 있어요.
네?
너무 키득대고.
먹자.
이거 부어줘? 여기다 붓는 거 맞겠지?
맛있겠다. 아, 이거 맛있는데 소스?
그래?
응. 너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나? 아니. 넌 다이어트 중이야?
응?
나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지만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조금 먹고 막 약 먹고 별로 안 쪄.
오빠는 잘 안 찌냐?
별로 안 쪄.
그런 사람이랑 살면 진짜 나만 살찌고 막 이러잖아.
음.
근데 진짜 안 찌네. 잘 안 찌는 게 아니라 안 찌는 거 아니야?
음.
오빠 맨날 10시에 술 먹으면 10시에 술 먹고 그 정도면 안 찌는 거지.
뭔가 나는 거절 못하니까 맨날.
거절을 못하는 건 뭐야? 그냥 너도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오늘 펜트하우스 마지막 날이잖아.
야, 그래?
그래서 1시간 반 한다는 거야.
나 근데 본방은 안 봐.
그래, 그래?
응.
그 본방 보기로 했거든. 빨리 우리.
너희들의 그 예쁜 마음을. 오늘의 점심은 짜파게티에 파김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먹으려고 벼르고 있는 게 신전떡볶이의 로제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대요. 막 오늘 먹고 싶었는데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어쩔 수 없이.
말이 없네. 오늘은 검은색 티에다가 청바지에 자켓 이렇게 입고 나가겠습니다. 오랜만에 향수도 좀 뿌리고 나가볼게요. 날씨가 좋아서. 오늘은 프레쉬의 헤스페리데스 그레이프루트. 저 이거 친구가 어제 또 쿠키를 만들어줬다고 갖다 줘가지고 이거 가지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가방.
수요 그래프가 네. 정답! 이게 오른쪽으로 갔다는 거는 사고자 하는 욕구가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일어나자마자 신전 주문부터 시키고 씻고 준비하고, 친구가 신전 로제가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궁금했었거든요. 품절이 떠 있는 거예요, 저희 동네 신전에. 그래서 아쉽다, 진짜 먹고 싶은데 이러고 못 먹었죠, 어제. 그러고 나서 어제 퇴근하고 이제 저녁에 또 신전을 갔는데 있는 거예요. 결제를 하려고 보는데 또 품절이 된 거예요. 잠시만요. 저 하얀색 입어가지고 너무 무서워. 아무튼 품절에 품절을 거쳐가지고 오늘 드디어 일어나자마자 주문을 성공을 했어요. 제가 프랜차이즈 중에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가 신전이거든요. 신전의 로제, 그리고 이거 어제 동생이 가지고 온 반올림샵인가? 거기에 피자예요. 페퍼로니 피자 같은데 이렇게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이랑 치즈 스틱. 잘 먹겠습니다. 살짝 무서운 게 제가 신전은 무조건 순한 맛을 먹는데 오늘 중간 맛을 시켰어요. 로제여가지고. 와 진짜 맵다.
아, 맛있어요. 로제가 엄청 진한데? 국물이 궁금해가지고. 아, 맵긴 매운데 맛있다. 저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끼한 것도 없고 그 신전 떡볶이의 딱 그 맛에 약간 우유를 뿌린 맛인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배떡이 맛있냐 신전이 맛있냐 이거는 좀 어려운데 다시 먹어볼게요. 신전의 이 밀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엄청 부들부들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배떡떡은 별로였어요. 배떡떡은 저는 배떡은 오히려 분모자나 그런 게 맛있지 떡은 그냥 그랬거든요. 그래서 떡볶이 전체적으로 본다면 이게 더 맛있고 그냥 분모자라든지 이것저것 좀 토핑이 들어가 있는 로제가 먹고 싶다 하면은 배떡이 나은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았어요. 몇 개 남았지? 한 3개 남았나? 순삭했네, 4개? 그리고 결정적인 건 저희 동네에 배떡이 없어가지고 신전에 한 표를 더. 같은데? 꿀피스 사기 진짜 잘했다. 나 카메라를 어디다 놔뒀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사무실에서 안 갖고 왔나? 사무실인지 차인지 아니면 가지고 왔는데 집에서 잊어버렸는지. 나 씻을 거야. 나 씻을 거야.
뭘 먹을 건데?
아니 입술에서 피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아, 커튼 좀. 오늘은 요거 할 건데요. 구달의 맑은 어성초 진정 마스크. 여기 이마에 여드름이 크고 깊은 게 나가지고 짰거든요. 그 올리브영에서 산 거 이렇게 트러블 짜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거 되게 꿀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생리도 끝나가고 좀 트러블 많이 나가지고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와, 뭔가 이게 어성초 냄새인가? 엄청 강하다 냄새. 안 좋게 강한 게 아니라 그냥 냄새가 강해요. 붙이니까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촉촉하네요. 에센스가 엄청 많이 묻어있는 느낌? 얼굴 안 붙인 것 같죠? 아무것도. 엄청 얇고 투명? 투명하다 해야 되나? 구달 어성초도 되게 궁금하긴 했는데 와, 에센스 진짜 많아요. 보이려나? 톡톡 떨어진다. 오, 향이 되게 진하고 이거 마스크팩만 써봤는데도 되게 구달 어성초 엄청 궁금하다. 초진정 마스크. 어성초 72% 함유. 옛날에는 이렇게 마스크팩만 하고 딱 떼고 바로 잤는데 요즘에는 살짝 피부가 타입이 좀 많이 건조해져가지고 이거 하고 뜯고 나서 좀 흡수시켰다가 크림까지 좀 바르고 잘게요. 카메라를 놓고 와가지고 또 간만에 이 카메라로 찍네요. 지금이 1시 반. 아, 편집하려고 했는데 하기 싫다. 근데 왜 이렇게 학습지 산 게 안 오지? 제가 언제 샀죠? 목요일인가 금요일에 사지 않았나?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만나요. 빰, 안녕. 저의 책이 왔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 시간 고민하다가 샀거든요.
안 할 것 같아서. 저는 가벼운 학습지 샀고요. 요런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왔네요. 이게 이제 분량이 어느 정도 되냐면 이 정도 되고요. 아마 1년치라고 알고 있어요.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여기 보면은 이제 굿즈라고 하나요? 이제 여기 학습지 말고 보내주시는 게 이런 플래너도 있고 다이어리 같은 My French Diary. 이거는 뭘까? 아, 이게 일기 쓰는 것 같은데? 프랑스어를 이제 사용해서 일기를 쓰라고 일기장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1년을 공부 다 하고 나서 할 수 있는, 그것도 자신이 없는. 제가 후기를 엄청 많이 찾아봐가지고 많이 이제 봤거든요. 이거는 이제 동사 변화 노트랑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공부하고 스티커 붙이고 막 그랬잖아요. 스티커 붙이는 거 있고, 이건 약간 이제 붙여놓고 자주자주 보라고 되어 있는 이런 동사 변형 같은 거. 이거는 진짜 좀 가지고 다니면서 볼만할 것 같아요. 가벼운 단어장이라고 이렇게 단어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되게 나중에 외우고 나서 나중에 혼자 해석이 이렇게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혼자 이렇게 보면서 맞추면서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 단어를 다 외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학습지가 있어요. 이게 일주일에 이게 한 권이 일주일 분량이래요. 열심히는 또 하려고 노력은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학습지 늘리는 거를 되게 잘하거든요. 어렸을 때 구몬, 윤선생 뭐 이런 짬바가 있어가지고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A, A, B, C, D, E, F, G, H. 약간 이 첫 권이 제가 지금 공부한 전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주일 분량. 아, 정신이.
Aide.
Aide, Maison, Reine, Neige, O, O.
Maison. Reine. Neige. Eau. Heure. Œuf.
이 발음 무슨 일이에요? 으허, 으허, 으허,
Heure.
으허,
Œuf.
으.
오랜만에 장을 진짜 한가득 봤는데 생필품부터 이런 냉동식품도 좀 떨어진 거 사고 계란도 떨어져서 사고요. 이거 공곰 곤드레밥, 제가 먹었던 곤드레밥 중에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팩을 더 샀고, 이거 제가 항상 사 먹는 새우인데 거의 파스타 할 때 먹는 것 같아요. 파스타 할 때나 라면 끓여 먹을 때. 그리고 이게 제가 몇 번 보여드렸던 앙트레 쿠킹박스의 청국장찌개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두부 더 넣어 먹으려고 두부도 샀고, 그리고 이거는 깐마늘인데 저 이제 파스타 해먹고 이럴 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마늘도 떨어져서 이걸로 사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고기인데 모아미트의 삼겹살이거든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모아미트 거. 그래서 품절도 좀 자주 되는데 있어가지고. 와, 청양고추 너무 많은데? 청양고추도 샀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왔네요. 알배기 배추랑 쌈용 맛배추 이렇게 두 가지 샀는데 요거는 잘라가지고 이제 저 된장국 끓여 먹을 때나 자주 넣어 먹어가지고 냉동실에 올려놓을 거고요. 요거는 삼겹살 먹을 때 같이 먹고 싶어서 샀어요. 빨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장을 칠까요? 맛있어. 여러분, 곤드레밥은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면은 이제 그냥 저처럼, 저는 이제 국에다가 먹을 거라서 오늘 이렇게 먹는데 여기에 간장이랑 참기름 조금 해가지고 비벼 먹어도 되게 맛있고, 그 양념장 있죠? 뭐라 해야 되지? 그 고추랑 파랑 이렇게 송송 썰어가지고 양념장 만들어서 비벼 먹어도 되게 맛있고, 곤드레 밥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곤드레를 샀었어요. 근데 곤드레 밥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문한 게 곤드레 밥이었는데 그 마켓컬리 것도 먹어보고 했는데 저는 여기게 낫더라고요. 맛있어. 소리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실리콘 수저 세트를 어젯밤에 자기 전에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오면은 보여드릴게요.
아, 맛있다. 맛있어. 핫도그 진짜 맛있다. 입에서 녹아요. 커피를 아까 1시인가 타놓고 일하느라 못 마셨어요. 엄청 차갑다. 맛있다. 지금은 4시 20분. 진짜 맛있는데? Le visage, le visage, le corps, le corps, corps, le visage, le visage, 얼굴, le corps. 아씨, 진짜 미쳐버리겠네. Le visage, le corps, le corps. 이 학습 진도표를 마땅히 붙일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에다가 붙이려고요. 구석지에. 이재미의 스티커 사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붙이는 거. <laughs> 여기에다가 학습 진도표를 붙였는데 그냥 공부한 날은 이렇게 참 잘했어요. 이렇게 붙여주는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뭔가를 하면서도 자신이 없어. <laughs> 여기다가 붙여놓겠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 화이트엑스랑 좀 많이 쌓였구나. 갑자기 와이파이가 안 돼서 동생 방에 확인하러 갑니다. 아, 진짜 방 더러워. 어떡하지? 동생 게임 튕겼어요. <laughs> 자꾸자꾸 끊기고 와이파이가 이상해가지고 꽂고 이거는 여기다가 꽂고. 으쌰. 됐나? 됐나? 오늘은 에그타르트 친구가 만들어준 건데, 아, 이거 데웠는데 식어버렸다. <laughs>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커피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나가려고요. 아, 하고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친구가 만든 에그타르트라는데 맛은 있는데? <laughs> 맛있어요. 그때 저 베이킹 잠깐 배우러 갔던 그 친구가 만든 건데 그 친구도 한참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요. 배우고 혼자 하면서 배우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집이 가까워가지고 친구가 엄청 갖다 줘요, 빵을. 복 받았어요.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 누가 먹었어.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줘야죠. 여러분, 제가 BTS 진짜 대단한 그룹이다 이 정도로만 알고 있고 유명한 노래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난리니까 세계에서 궁금하기는 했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런온 드라마 몰아본다고 그 유퀴즈를 거의 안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유퀴즈 막 몰아보고 있는데 BTS 편이 나와가지고 이제 보고 있는데 너무 막 <laughs> 제 잇몸이 마를 것 같은 거예요. 웃느라고. 아니 왜 이렇게, 그냥 그것만 봐도 왜 BTS BTS 하는지 알겠다. 오늘은 제가 한 번도 이렇게 막 찾아가지고 BTS 노래를 제 거기에 넣은 적이 없거든요. 플레이리스트에. 오늘 좀 들으면서 출근해야겠어요. 그냥 이제 맨날 탑으로 들으니까 항상 듣기는 들었는데 이 인기순으로 봤을 때 웬만한 유명한 곡들은 이미 리스트에 들어가 있네. 오늘은 이 밝은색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셔츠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제가 실리콘 수저 세트를 샀습니다. 저는 킁킁대도 냄새 잘 안 느껴지는데요? 하나도 냄새가 안 나는데? 아, 신기하다. 저는 이제 이 그레이 색깔이랑 브라운 색깔을 샀어요. 막 인디 핑크도 있고 막 보라색도 있고 예쁜 색깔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쓰는 식기들이 막 예쁘고 막 그런 거였으면 저도 맞춰서 샀을 것 같은데 <laughs> 튀지 않는 무난한 색으로 골라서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리콘 냄새 지금은 전혀 안 나요. 모르겠어요. 씻으면 나나? 지금 냄새 전혀 안 나고 이 정도로 냄새가 안 나면 먹을 때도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밥 먹을 때 딱딱 소리 나는 것 때문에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저한테 실리콘 수저 사라고 팁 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이거 씻어야겠다. 실리콘 맛 안 나는데요?
조금만 말할게요. 잘 산 것 같아요. 쇠 숟가락보다 이게 약간 좀 더 잡기가 저는 더 힘드네요. 제가 젓가락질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거의 2시간 씻을까 말까 씻을까 말까 하다가 씻어야죠. 아, 나 왜 이렇게 떨어져. 아, 진짜 달마다 생리대 사는 것도 그런데 마스크까지 사야 돼요. 근데 지금 진짜 그래도 마스크값 안정돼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지. 초반에 진짜 여러분, 우리 코로나 초반에 진짜 마스크 값도 값인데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기억나시나요? 그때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도 되게 옛날같이 느껴진다. 작년인데. 마스크 막 못 구해가지고 인터넷 대란나고 약국 가도 마스크 없고 줄 서 있고 그때 뭐지? 요일별로 막 나눠가지고 샀잖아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3장씩 살 수 있었던가? 지금은 진짜 마스크 안정돼가지고 진짜 다행이죠. 금요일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주말에는 진짜 밀린 청소도 좀 하고 이불 빨래를 해야 돼요. 이불 빨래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는 씻고 올게요. 후딱 씻고 와야지.